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인 여자입니다. 오늘은 제 친구의 이야기를 한번 써볼까 해요. 친구가 엄청 고소하고 통쾌한 일을 겪었거든요. 친구의 이름은 김미나입니다. 미나와 저는 고등학교 시절 친구예요. 저희는 기숙사 고등학교를 나와 3년 내내 같은 방을 공유하는 룸메이트였습니다. 대학교도 같은 곳으로 진학해서 자취도 같이 했죠. 그래서 미나는 제게 친구가 아니라 자매와 다름없어요. 미나는 5년 전에 결혼과 이혼을 했습니다. 같은 해에 말이죠. 미나는 3년 가까이 뜨거운 연애를 하고 결혼에 골인했어요. 미나는 그날 아주 예뻤죠. 잘 살라고 덕담과 동시에 정말 미나가 행복하길 바랬어요. 그러나 미나는 결혼하고 6개월 뒤 이혼을 했습니다. 미나의 이혼 사유는 전 남편의 외도 때문이었어요. 정말 웃긴 사실은 그 상간녀의 정체는 바로 미나의 직장 선배였습니다. 미나는 정말 많이 힘들어했어요. 눈물바람으로 하소연을 할 때마다 친구인 저는 가슴이 찢어지는 것만 같았죠. 미나는 남편의 외도를 결혼하고 한 달 만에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나가 결혼하고 직장에 회식을 쏜 적이 한 번 있거든요. 미나 결혼식 축하 회식이죠. 그날 미나를 남편이 데리러 왔어요. 아무래도 회식의 주인공이다 보니까 미나가 술에 엄청 취해서 몸을 가누지 못했거든요. 그때 미나의 직장 직속 선배가 미나를 부축해 남편에게 데려다 줬다고 해요. 미나를 받은 남편은 뒷좌석에 미나를 눕혀놓고 선배에게 집에 데려다 주겠다고 권했고 직장 선배와 하하호호 웃으며 눈이 맞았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가 서로에게 첫눈에 반하게 된 거죠. 나중에 또 이런 일이 있으면 전화를 드릴 수 있게 전화번호를 알려달라는 선배의 말에 미나의 남편은 기다렸다는 듯이 잽싸게 번호를 적어주었습니다. 그렇게 둘만의 사랑은 깊어졌겠죠. 신혼 한 달 만에 말이에요. 미나가 남편의 수상한 낌새를 알아차린 건 그때로부터 3개월 뒤였습니다. 신혼 4개월이 되던 날 미나는 상간녀가 선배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3개월 내내 미나가 정말 힘들어했어요. 자책을 하면서 눈물을 줄줄 흘렸죠. 저는 옆에 앉아 토닥거려주며 마음을 단단히 잡으라고 응원했어요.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상대방의 믿음과 사랑을 기만하는 일은 용납이 안 되는 타입이었거든요. 미나 또한 저와 마찬가지였죠. 미나는 이혼 소송을 준비했어요. 저도 옆에서 많이 도와주었죠. 증거를 확보하면서 상간녀를 추적했습니다. 하루는 미나와 제가 몰래 미나의 남편 뒤를 밟는데 만난 여자가 미나의 선배더라고요. 기가 막혔습니다. 미나는 화가 너무 나서 어지러워하더군요. 꿈에도 몰랐겠죠. 저도 미나에게 몇 번 들었어요. 직속 선배인 그 상간녀가 미나를 잘 챙겨준다고. 옆에서 지켜보는 저도 피가 거꾸로 솟아오르는 것만 같은데 미나는 오죽했겠나요. 상간녀의 정체를 알고 나니 증거 수집은 식은 죽 먹기였습니다. 그쯤 되니까 모를 수도 없겠더군요. 그렇게 2개월 내내 증거를 수집했어요. 블랙박스들도 틈틈이 백업했고 메신저 내용, 카드 내역서 등등 증거가 수두룩 빽빽했어요. 저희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상담을 해보니 100% 미나가 승소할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신혼 6개월이 되던 날 어떻게 날이 겹쳐서 미나의 시댁에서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시아버지의 생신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미나는 작성해둔 소장을 시부모님 댁으로 보냈어요. 축하만 오가야 할 자리가 초상집으로 변하는 것은 시간 문제였죠. 미나의 남편은 두 눈으로 차마 믿지를 못하겠다고 했대요. 시부모님들도 뭐 마찬가지로 기막혀 하셨죠. 미나가 혼자 가기를 무서워해서 제가 따라갔었는데 시부모님은 미나에게 손도 올리려고 하셨습니다. 정말 양심이 있으면 자식을 그렇게 키워서 미안하다 사과를 먼저 하셔야 하지 않나요?
미나의 전 남편은 뭐가 그리 당당하고 떳떳한지 알았어. 그럼 그냥 우리끼리 합의이혼 하자. 이러고 앉아있더라고요. 미나는 그놈을 매섭게 째려보며 변호사에게 내가 모은 증거들이랑 이것저것 들이밀고 상담받았더니 100% 내가 승소하고 너랑 그년 둘 다한테 위자료 뜯어낼 수 있대. 근데 나 그걸로는 성이 안 차. 너한테 가장 큰 부분이 돈이니까 신혼집이랑 자동차 내 명의로 돌려. 그리고 그년도 현금으로 4천만 원 가져오라고 그래. 아직 소장 작성만 했지 접수는 안 했거든? 너희가 그렇게 나한테 보상해주면 너희 직장에 불륜녀, 불륜남 꼬리표는 안 달고 다니게 해줄게. 그랬어요. 사실 미나와 그년과 그놈 셋 모두가 공무원이라서 품위유지 조항이 있거든요. 아무래도 불륜에 관련된 말이 나돌면 타격이 크죠. 회사에서 잘릴 수도 있어요. 그놈은 주먹을 쥔 손을 부들부들 떨며 알겠다고 했답니다. 하긴 자기가 뭘 할 수 있겠나요? 그러고 일주일 뒤 주말에 상간녀는 4천만 원을 싸들고 미나를 만나러 왔어요. 저도 같이 나갔죠. 사실 저는 그년이 미나를 보면 무릎 꿇고 싹싹 비는 것은 바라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미안하다 사과 한마디 정도는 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그녀는 미나 후배는 참 무섭다, 그치? 어쩜 이렇게 독한 년이 다 있지? 아니, 난 사실 자기가 내 머리채라도 잡으면 어떡하나 걱정했거든. 이렇게 쿨하게 나올 줄은 또 몰랐어. 너 되게 의외인 모습이 있었네? 라며 비꼬았어요. 저는 저기요, 뭘 잘했다고 말을 그렇게 거지같이 하세요? 사과가 먼저 아니에요? 라고 하니까 그러는 그쪽은 뭔데요? 당사자 아니면 입 다물고 얘기만 들으세요. 뭔 오지랖이야? 라고 피식 웃었습니다. 미나는 선배, 돈 벌기 싫어요? 말 가려서 하세요. 제가 돈 안 받으면 어쩌려고 이러세요?
회사 잘리고 싶지 않으면 주둥이 간수하세요. 지금 선배가 뭘 잘했다고 건방지게 다리 꼬고 제게 말하는 거죠? 남의 가정 파탄을 내놓고 어이가 없어서 뻔뻔한 년 이라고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뭐? 야, 김미나 라고 소리를 질렀죠. 미나는 귀를 후비적거리며 조용하게 말해도 다 들려요. 하는 짓들도 교양이 없네요. 라고 비아냥거렸습니다. 그녀는 부들부들 떨면서 미나에게 욕을 했다가 화를 냈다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그럴 때마다 미나는 합의하기 싫으세요? 라고 한마디 날리면 그녀는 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제발 돈을 받아달라 말을 하더라고요. 앞에서 혼자 북치고 장구도 치는 꼴을 구경하니까 진짜 웃겼고 미나도 너무 멋있었습니다. 결국 미나가 등을 돌리고 그냥 고소해서 위자료 청구하겠다고 말을 하니까 그제서야 무릎을 꿇고 잘못했다고 방금 내가 잠시 정신이 나갔었던 것 같다며 싹싹 빌더라고요. 미나는 선배, 앞으로 직장에서 주둥이 간수 잘하고 다니세요. 혹시 아세요? 제가 직장 동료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다닐지 라고 쏘아붙이고는 4천만 원을 챙겨 일어났습니다. 며칠 뒤에 미나는 신혼집과 자동차 명의를 제 명의로 돌린 다음 합의이혼을 신청했어요. 그리고 합의금을 명목으로 받은 돈과 재산을 변호사에게 공증받았죠. 저는 사실 미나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미나야, 왜 소송을 하지 않고 합의로 이혼하니? 소송으로 가서 더 충격적인 상황을 만들어서 복수하고 싶지 않아? 사실 나는 네가 직장에 얘기도 터뜨리지 않은 것도 신기해. 만일 내가 너였다면 나는 사회에서 매장시키려고 별짓을 다 했을 것 같아. 너는 억울하지도 않니? 너는 결국 결혼 생활 6개월 동안 신혼을 1개월 즐기고 5개월 동안 피눈물을 흘렸잖아. 왜 이렇게 관대한 처분을 내려? 난 정말 네가 분이 풀릴 만큼 복수했으면 좋겠어. 왜 합의를 해주고 넘어가? 라고 말이죠. 미나가 그러더군요.
정윤아, 처음엔 사실 이혼까지 결심하는 거 많이 힘들었어. 네가 날 도와준 덕분에 내가 용기를 낼 수 있었어. 고마워. 그런데 이걸 여기저기 얘기해봐야 내 얼굴에 침 뱉기밖에 더 되겠니? 물론 네 말이 맞아. 나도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없진 않아. 근데 나는 지금 내가 하는 게 가장 큰 복수 같아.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재산 분할도 안 되고 변호사님도 그랬잖아. 소송엔 승소할 수 있지만 경제적으로 커다란 타격은 입히지 못할 것이라고. 전 남편이 그렇게 돈을 소중히 여겼는데 그거라도 내가 소송에서 이겨서 뜯어낼 수 있는 것보다 몇 배로 뜯어낸 현실이 나한테는 또 다른 복수야. 정윤아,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난대. 남편이라 믿었던 놈이나 선배였던 년이나 어차피 눈이 맞았을 거라고 언젠가는 내게 일어났을 일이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조금 편해. 쓰레기들끼리 합이 좋아 서로 눈이 맞았던 거라고 생각해. 비정상들 사이에 정상인 내가 껴서 뭘 어떻게 하겠니? 난 여기서 더 크게 일을 벌려서 회사에서 동정을 받고 싶지도 않고 그래서 또 힘들어지고 싶지도 않아. 난 이미 충분히 힘들거든. 저는 말없이 미나의 등을 토닥거려주며 나는 항상 네 편이야. 잘했어. 네가 속이 후련하면 된 거지. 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게 미나는 4월에 봄의 신부였다가 10월에 지는 낙엽처럼 이혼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미나는 강한 사람이었는지 직장에서도 계속 마주치는 그녀는 어찌저찌 잘 무시하더라고요. 어차피 그년도 제 발이 저려 미나를 괴롭히지 못했지만요. 그렇게 해가 지났고 다음해 2월에 그녀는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몸이 너무 좋지 않아서 퇴사한다고 그만뒀다더라고요. 그리고 프로필 사진에 걸려있던 사진은 초음파였습니다. 네, 미나의 전 남편 사이에 아이가 생긴 것이었죠. 그렇게 배부르기 전에 결혼식을 후다닥 올렸고 애가 태어났어요. 그런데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며칠 전 미나가 얘기하길 전 남편으로부터 연락이 한 통 왔었대요.
미나가 너무 그립다면서 장문의 연락이요. 제가 와, 미친놈 아니야 진짜? 라고 했더니 그러게? 라면서 니나가 말을 이었죠. 내용이 진짜 충격적이었습니다. 지금은 그 년놈들 사이에 아이가 셋 있거든요. 그런데 전 남편이 뭔가 의심이 가서 친자 검사를 했나 봐요. 하긴 애초에 그둘 관계의 시작이 불륜이었으니 의심해볼 만하긴 했죠. 그런데 친자 검사에서 첫째만 친자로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그놈은 첫애만 빼고 남의 자식들을 위해 뼈가 빠지도록 돈을 벌었던 거였어요. 아, 생각해보니 남의 자식이라고 하기도 조금 그렇네요. 왜냐면 더 대박인 사실이 남아있거든요. 친자 검사 결과가 둘째는 불일치로 나왔는데 막내가 진짜 대박이에요. 왜냐하면 친자 일부 일치로 나왔기 때문이죠. 집안이 뒤집어졌대요. 막내는 그놈 직계나 반계 친척의 자식이란 소리잖아요. 일부 일치로 나와서 누구 자식일지 알기 위해서 그놈의 형과 남동생 그리고 아버지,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놈의 사촌들과 큰아버지, 작은아버지까지 일가 남자 친척들 모두가 친자 검사를 하게 생긴 거죠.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저는 들으면서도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놈은 자기가 잠시 미쳤었던 것이 분명하다고, 미나가 너무 생각이 나서 미칠 것 같은데 얼굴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되냐부터 시작해서 아주 구구절절하게 미나한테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미나가 지긋지긋하니까 연락하지 말라는 말에 물어보지도 않은 얘기들을 술술 해주더래요. 그 중에서도 시부모님들이 그놈의 이혼을 뜯어 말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젠 애까지 딸렸는데 이번에도 여자 문제로 이혼을 하게 되면 그건 또 무슨 개망신이겠어요. 망신도 그런 개망신이 따로 없죠. 그래서 시부모님들이 그놈을 앉혀놓고 행실에 처신을 제대로 못한 잘못이 그놈도 있으니 업보구나 하고 뉘우치며 살라고 했대요. 그놈은 그 말을 듣자마자 그년한테 가서 대체 누구 애냐고, 혹시 우리 아빠냐고, 아니면 형이냐 동생이냐 하면서 아주 두드려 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녀는 또 맞은 걸로 병원에서 진단서를 떼서 그놈을 폭행죄로 고소를 했대요. 이게 또 생각보다 너무 심하게 폭행한 것인지 전치 4주나 나왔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또 막내의 아빠가 그놈 직계거나 반개거나를 떠나서 문제가 되는 게 미나가 그놈이랑 결혼을 했을 당시 미나가 그놈의 집안에서 가장 마지막으로 결혼했거든요. 즉 이미 직계든 반계든 가정을 꾸렸다는 점이죠. 미나가 이혼한 지 이제 5년이니까 그 사이에 누가 이혼을 했을 수도 있긴 하지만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더니 그 말이 맞나 보네요. 아이의 친부가 누굴지 정말 궁금하네요. 그리고 그놈이 원래도 울컥하는 걸 못 참아서 손이 자주 올라가던 놈이었거든요. 그래도 미나에게는 손만 올리고 때리지는 않고 신용만 하면서 거칠게 쌍욕만 하던 사람이었는데 막장까지 갔구나 싶었습니다. 진짜 개막장이었죠. 아무튼 미나는 전남편으로부터 그런 구질구질한 연락을 받으니까 너무 고소하답니다. 정윤아, 나 진짜 너무 고소해. 진짜 속이 후련하다? 나는 사실 권선징악이란 말 못 믿었거든? 왜냐면 나는 착하게 살았는데 피눈물을 흘려야 했잖아. 그리고 그놈은 보란듯이 불륜도 저지르고 거기다가 또 그 상대방이랑 결혼해서 가정도 꾸리고 애도 낳고 잘 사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사실 나 진짜 억울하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또 꼭 그런 건 아닌가 봐. 진짜 너무 꽃이다. 진짜 어떻게 저런 개막장 집안이 있을까? 와, 나 진짜 이혼하길 잘했다. 생각해보면 저런 집에 내가 며느리고 형수님이면서 아내였단 건데, 와, 너무 끔찍해. 사실 너한테 말 안 했는데 시부모님들이 이혼하기 전까지만 해도 나한테 악담을 쏟아부었거든. 진짜 악담도 그런 악담이 없었어. 아무리 팔이 안으로 굽어도 불륜을 저지른 아들을 애틋하게 감싸는 꼴도 참. 그놈 어머니 되시는 사람은 나한테 그랬어. 마지막까지 독해 빠진 년이라면서. 내가 언제까지 그렇게 얼굴 빳빳하게 들고 잘 사는지 계속 지켜보겠대. 그랬던 사람이 지금은 하루하루가 지옥이겠지? 아주 가시밭길 같겠지?
내가 받은 고통의 100배 정도 돌려받고 있으면 좋겠다. 나 이렇게까지 생각하는 거 너무 나쁜 생각일까? 라고 말하더라고요. 저는 야, 잘했어. 잘했어. 진짜 세상은 착하게 살아야 돼. 진짜 그렇게 뻔뻔한 사람들이 또 자기들끼리 속여먹고 살 줄 어느 누가 알았겠어? 난 네가 이혼하길 천만다행 같다. 진짜 이혼해서 망정이지. 어쩜 너한테 꼬리표가 달려있을 수도 있었단 거잖아. 와, 상상만 해도 너무 끔찍한 것 같은데? 그리고 그게 왜 나쁜 생각이야? 당연한 생각이지. 그리고 네가 그렇게 만든 것도 아니고 모두 다 그 년놈들이 분탕질을 쳐서 상황을 저렇게 만든 거잖아. 이상한 것에 죄책감 가지지 마. 너만큼이나 나도 그 사람들 인생 망해버리는 거 간절하게 빌었어. 내 친구 눈에서 피눈물을 쏙쏙 빼고 내 친구 가슴에 피멍을 수백 개나 만든 사람들인데 행복하게 살아간다는 건 말도 안 되지. 나도 불행하기만을 바랬어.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불행해 보여 신기하지만. 그러니까 미나야, 넌 잘못도 없는데 괜스레 위축하지 마. 알았지? 라며 미나를 안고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이제 제 친구도 5년 전에 겪었던 나쁜 일을 훌훌 털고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세상은 죄를 짓고는 살아갈 수 없나 봐요. 특히 사랑해주는 사람을 기만한다면 더욱 커다란 불행을 맞이하는 것 같네요. 미나는 그 뒤로 이혼을 했단 사실은 알려졌지만 주위 사람들은 자세한 내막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년도 쪽팔리긴 했는지 결혼식에 직장 동료들을 아무도 초대하지 않았거든요. 다행스럽게도 미나의 주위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미나도 빠르게 기운을 차렸고 여전히 밝은 미소를 유지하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미나가 합의금으로 받은 신혼집은 그 이후로 그 동네 주위가 발전하면서 인프라가 좋아졌어요. 그래서 그런지 집값이 2억 가까이 올랐답니다.
어차피 남자 집안에서 해줬던 집이라서 대출도 없었던 집이었거든요. 아마 돈을 중요시했던 그쪽 집안에서는 이 사실을 듣고 배가 아파하며 바닥을 뒹굴었을 겁니다. 그리고 미나는 지금 좋은 사람과 교제를 하고 있어요. 제게 소개를 한번 시켜주었는데 정말 젠틀하신 분이었습니다. 미나를 쉽게 깨지는 유리구슬 대하듯 아주 귀히 여겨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미나는 그때 이혼의 충격이 컸던 것인지 아직까지 결혼할 거란 생각은 없어 보였지만 글쎄 이제부터는 또 생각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네요. 미나가 아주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도 아무리 삶이 힘들고 억울해도 조금만 버텨보세요. 제 친구의 이야기처럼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레 복수가 될지도 모르는 일이니까요. 나쁜 사람들은 꼭 벌을 받게 되어 있잖아요. 참 5년 동안 힘들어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도 술기운에 눈물을 뚝뚝 흘리는 모습을 보는 것도 고역이었는데 이젠 미나에게 행복한 미래만 남아있다는 생각이 드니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는 심정으로 글을 써내려가 보았는데 제가 글솜씨가 부족해 잘 썼는지는 모르겠네요. 조금 부족해도 예쁘게 봐주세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여러분들도 예쁜 사랑을 하길 바랍니다. 제 친구 앞에 놓여진 장밋빛 미래를 응원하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